경인방송 FM 90.7MHz 굿모닝 인천 이도영입니다. 오늘은 인천시의 더불어민주당 김명주 의원, 국민의힘 이용창 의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 탄핵 정국에서 인천시의 여야 갈등 문제인데요. 지난 6일 인천시의회 국민의힘 시의원들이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민주당의 책임 있는 조치가 없을 시에는 민주당과 일체 협치는 없을 것이다 라고 밝혔는데요. 인천시의회 여야 의원들 간의 대치 상황 극단으로 격화돼 있는 중앙정치와 닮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두 분과 탄핵 정국, 인천시의 여야 갈등 격화된 상황 그리고 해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진작에 이런 얘기 좀 나눠보고 싶었는데요. 이제서야 <laughs> 새해 들어서 두 분 의원님들과 이 얘기를 하게 됐는데요. 사실 또 여기에 또 김명주 또 원내대표님이 또 중심에 있죠.
네, <laughs> 그렇습니다.
예, <laughs> 중심에 있는데 이번 사태 어떻게 시작된 건지 누가 먼저 설명 좀, 김명주 대표님이시죠?
네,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좀 설명해 주십시오.
네.
어떻게 된 겁니까?
우선은 이제 그 유정복 시장님이 탄핵 국면에서 인천시 행정수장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이제 시민을 위한 이제 시정에 집중하지는 않고 SNS나 또 시도지사 협의회를 통해서 정치적 발언을 이제 계속 이어갔던 것이 화근이 된 것이고요. 그 우리 인천은 더군다나 이제 강화 지역 또 옹진군의 서해 5도 접경 지역을 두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번에 탄핵 사태에서 지금 계속 새로운 정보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떤 계엄의 그 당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국지전이나 도발을 유도하는 부분에 대해서 의혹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다고 하면 우리 인천시의 수장인 인천시장은 그 인천 시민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집중을 해야 될 것인데 뭐 이런 때를 좀 틈타서 본인의 정치적 입지를 좀 키우고자 하는 그런 행동들이 반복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지적을 한 것이고요.
예.
이와 관련해서도 저희가 두 차례 정도 성명 발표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정치적 발언이 계속 이어가고 있다는 그런 문제점들을 저희가 지적을 한 거죠. 그거에 대해서 항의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큰 틀에서 이번 사태에 대한 원인, 유정복 시장의 SNS에 대한 글을 통해서 행보에 대해서 이런 행보를, 이런 모습을 보였다라는 얘기인데요. 이용창 의원님, 뭐 또 국민의힘 입장에서 또 어떻게 보십니까?
네, 지금 이런 사태에 대해서 이유에 대해서 논하자고 하면 끝도 없을 것 같고요.
예.
이제 제가 이제 얘기했을 때는 지금 국민의 의원님들 입장에서는 저희가 9대에 들어와 가지고 아마 이거는 민주당 의원님들도 이제 인정을 하실 겁니다. 어떤 부분인 거냐면 굉장히 이제 여야가 협치가 잘 됐습니다.
네.
시의회, 인천시의회는 뭐 예를 들면 뭐 국회에서는 민주당이 다수당이라고 해서 뭐 상임위원장 자리를 한 석도 안 준다 뭐 이렇게 했었었는데 저희는 그런 거 없이 민주당 의원님들과 소통이 잘 됐고 사전에 어떤 행사라든지 일련의 과정들 여러 가지 현안들에 대해서는 논의가 다 했었는데 요번 거는 좀 전에 김명주 의원님께서 이러이러한 일들 때문에 그런 상황이 발생됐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더 전에 우리가 이제 뭐 당론 내지는 지금 중앙 상황이 이러니 피치 못하게 이러한 어떤 일련의 행동들을 해야 되겠다고라도 사전에 얘기가 있었다면 충분히 다 의원님들 그런 상황들을 이해할 수 있는 상황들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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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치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런 게 없이 갑자기 이제 돌발로 발생되다 보니까 아까 앵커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마치 중앙 정치인들이 하듯이 그냥 너무 정치적으로 이렇게 갑자기 탁 어떤 뭐 퍼포먼스 내지는 진짜 뭐 그런 것들이 벌어지다 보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는 또 더 거기다 거기에 때 맞춰서 시국 이런 상황이 그런 일이 벌어지다 보니까 그러면 우리 인천시의회에서도 중앙이랑 똑같이 이렇게 하자는 얘기야?
음. 예. 음. 예.
그럼 이거는 말이 아니다.
음. 예.
이래서 이제 좀 감정이
음.
금이 가기 시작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는 뭐 인천시의회는요, 다른 지방의회들, 서울시의회라든지 특히 뭐 경기도의회는 뭐 치열하지 않습니까? 여야 대결이 의석수도 같고요.
네, 네, 네.
사실 인천시의회 그동안 상당히 모범적으로 협치 서로 잘 해왔던 모습을 보였는데 이번 일로 계기해서 그렇게 했었으면은 그런 관계였으면은 이번 일 발생했을 때 조금 더 사전에 논의하고 했어도 되는 건데 너무 민주당이 앞서 나갔다. 너무 세게 치고 들어왔다.
네, 네, 네. 네, 그냥 미리 좀 통보만이라도 해줬어도 뭐 이렇게 그래도 어느 정도 또 거기에 대한 또 얘기나 조율이나 이런 게 있었을 텐데 전혀 내용 없이 이제 이건 뭐 약간 여러 이제 의원님들이 보셨을 때는 뭐 약간 선전포고식으로 보일 수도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예. 예. 예.
예.
우리가 그렇게 잘해줬는데 이런 식으로 나오다니.
<laughs> 네.
<laughs> 뭐 이런 거죠?
근데
이제 우리도 가만 안 있겠다. 뭐 이런 거 아니면?
네.
그 부분에 좀 오해가 있는데요.
예.
뭐 저희가 그렇게 개념 없게 행동하지는 않았습니까?
<laughs> 예.
사실은 뭐냐면 이용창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도 일리가 있고 사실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거든요.
예.
그런데 이 건에 대해서는 이제 그렇지 못했던 게 우선 시간적으로 저희가 좀 여유가 없었고 그리고 이제 애초에는 이렇게 뭐 큰 소리 목소리를 내거나 이럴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예.
그냥 항의 서한을
예. 아, 그냥 주고 올라가겠던 거예요?
시장님이 계시면 시장님한테 전달을 하고 없으면 비서실장에게 전달하고 오는 것까지 하자라고 저희가 사실 합의를 하고 집무실을 갔던 건데요.
예. 예.
그때 당시에 이제 비서실장이 딱 찾아갔더니 이제 기자들이 먼저 이제 취재를 오니까 이게 무슨 일인가 해서 이제 상황 파악을 했겠죠.
네. 예.
딱 그 집무실 문 앞에서 뒷짐을 지고 딱 있더라고요.
아, 예.
문 딱 가로막고 뒷짐지고 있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시장님 계시냐 이렇게 물어봤었거든요.
예. 예.
근데 그 과정에서 저희 이제 의원님들에게 시비 걸러 오셨냐?
음. 음.
이 발언 한마디가 사실은 좀 화근이 됐던 것이고요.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뭐 그때 당시에 취재하셨던 언론인 분들도 좀 부적절하다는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음.
비서실장이 더군다나 어쨌든 의회에서 이렇게 단체로 사실 집무실까지 항의 방문을 했다는 건 사안 자체가 가볍지는 않단 말이죠.
예. 음.
그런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정무적인 판단이 미흡했다.
예.
좀 대처를 잘못하는 바람에 오히려 일을 좀 키웠다.
예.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는 가서 이제 항의 서한을 이게 주고, 그러니까 일종의 좀 세레머니죠. 우리가 좀 이런 반발하는 모양새로 주고 오려고 했는데 이제 고주롱 비서실장이 이제 뭐 뒷짐지고 뭐 시비 걸러 왔느냐 이렇게 되면서 더 비화되고 사태가 커진 감이 있다.
네.
이건 의도하지 않았던 바인데 너무 좀 이게 갈등 구조로 격화된 감이 없잖아 있다.
맞습니다. 예. 네.
그런 얘기인 거죠.
네, 그리고 두 차례 벌써 이제 성명 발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유정복 시장의 이런 정치적 발언이 지속됐기 때문에 또 성명서 발표만 한다는 것은 사실 이게 의미가 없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 가지고는 안 될 것 같다. 항의서한 정도는 전달하는 게 맞겠다라고 저희가 의견을 모았던 것이고요.
예. 예.
근데 그 과정에서 어쨌든 비서실장의 그런 잘못된 판단이 문제를 좀 키웠다는 말씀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전에요. 사실 이게 유정복 시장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이제 SNS 글 때문에 이제 찾아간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이제 이런 비상계엄 선포, 탄핵 정국에 대한 뭐 사실 유정복 시장이 그에 대해서 뭐 할 말은 다 했었어요. 사실 비판적인 얘기도 했었는데 뒤늦게였었죠. 이재명 대표 심판의 시간이다. 그죠? 그리고 이런 게 더불어민주당 이제 책임이 있다라는 식의 이제 발언 때문에 이제 사실 그것 때문에 찾아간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근데 이 발언 이거 어떻게 문제에 이거 이렇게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갖고 이렇게 간 건데요.
예.
민주당에서 이제 이게 어떻게 이걸 판단하고 보고 계시죠?
예. 저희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제 그 정치인이기 때문에 정치적 발언을 할 수는 있겠죠.
예.
단지 이제 그 발언이 미칠 파장에 대해서 충분히 고려를 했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지금 그 SNS에 유정복 시장이 올렸던 그 글 내용에 따르면 어쨌든 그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를 지금 야당의 폭거로 두지 않고 있습니까?
예.
그러면 그거를 이제 재반복한 거잖아요. 유정복 시장이 그거에 대해서 어쨌든 뭐 동조를 한 내용인데 사실도 그렇지 않지만 그게 야당의 어쨌든 몫입니다. 야당은 집행부를 견제하는 게 당연히 야당이 해야 될 몫인데 그것을 했을 뿐이고 또 양보, 정말 그 100번 양보해서 그 말이 맞다고 해도 그게 계엄이 정당화 사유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음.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쨌든 탄핵에 대해서 또 찬성 입장을 밝히셨던 유정복 시장님이 또 이거에 대해서 계엄의 이유로 들었던 이 사유를 또 동조하는 또 발언을 하셨다는 거고요.
예. 음. 예.
그리고 이재명 대표는 더불어민주당의 당대표이기도 하지만 인천 지역의 국회의원 아닙니까?
예.
인천 지역의 두 지역구 빼고 전부 다 민주당 국회의원들인데 이렇게 이재명 국회의원을 공격을 해서 과연 우리 인천 시정에 도움이 될 게 뭐가 있냐 이거죠.
예.
저희가 지금 어쨌든 예산 내 어려움도 국비를 통해서 해결해야 될 부분도 있고 또 협치를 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이걸 정치적 공격을 하게 되면 그런 협치가 이루어지기가 어렵다는 말씀인 거죠.
음. 예. 예. 예.
그래서 이 그 유정복 시장님의 한 발언은 정치인으로서 정치적 발언을 할 수는 있지만 그게 그 발언이 미치는 파장에 대해서 전혀 고려하지 않았다.
음. 있지만 예.
그리고 지속되는 그런 발언이 시도지사 협의회를 통해서
예.
한다거나 아니면 이 보도자료를 보면 또 거기에 인천시 로고가 새겨져 있는 보도자료를 배포를 하고 있단 말이죠.
예. 음.
그러면 인천시장의 입장에서 말했다고 밖에 볼 수 없다는 겁니다.
예.
그럼 시도지사 협의회도 마찬가지고 그분들의 동의를 얻었냐 이거죠.
음.
개인적인 정치적 발언을 이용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유정복 시장이 이런 그 정무적 판단, 사후 상황을 미처 고려하지 못했다. 좀 너무 선을 넘었다. 뭐 이런 얘기인 거죠? 발언이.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미 이제 탄핵이 됐고 탄핵의 그 사유가 정당화되지 않는 그 사유를 반복한다는 거는 잘못됐다고 보는 거죠.
예. 예. 그러면은 뭐 국민의힘 소속 의원으로서 뭐 이런 유정복 시장의 이런 SNS 반응, 그 SNS에 대한 글, 그리고 이런 민주당의 반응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clears throat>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제 김명주 의원님 말씀하신 부분에 있어서 뭐 맞다 그러다를 얘기하기 전에 저희는 지금 뭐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지금 굉장히 좀 마음이 무겁고 또 의정활동하면서도 굉장히 좀 착잡한 심정인데, 저희가 비상계엄 사태 이후에 매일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이 부분에 있어서 갑론을박 내지는 분석 내지는 뭐 평가자들 그 평론가들이 평가하고 여야가 대치하고 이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경인방송을 시청하는 청취하는 청취자분들 역시도 굳이 김명주 의원님이 이런 여러 가지를 말씀하셨지만 제가 굳이 뭘 언급하지 않아도 충분히 판단할 능력과 이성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가 맞다 내가 맞다 네가 틀리다 내가 틀리다 뭐 이렇게 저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예. 예. 네. 음. 음. 예.
다만 <clears throat> 김명주 님도 말씀하셨는데 유정복 시장이 정치적 발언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고 뭐 파장이라고 하는데 이미 유정복 시장이 그 얘기를 하기 전에 이미 대한민국은 엄청난 지금 혼란 속에 지금 있고 여야가 또 국민이 지금 대체하고 그 이춘결에 이 새벽에도 지금 뭐 나가가지고 시위자들이 지금 뭐 집회에 참여하고 이러고 있다고 하는데 이럴 때일 때 저는 과연 무엇을 하는 게 옳을 건가에 좀 집중했거든요.
예. 예. 예.
그런 차원에서는 지금 저희가 시의원 한 명이 뭐 김명주 의원님이 또 아니면 인천시의회 전체 인원 40명이 지금 이제 한 명이 빠졌으니까 39명이 이런 정국을 지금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지방자치의회다 보니까 저희가 2년 반 전에 9대 때 지방선거를 통해서 동네 지역의 주민들이 너 우리 동네 위해서 일해라, 허락해줄게라고 해서 이 자리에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이렇게 혼란할수록 집안의 맏형처럼 집안의 가장이 부모가 뭐 이렇게 어렵고 여러 가지 난제에 속해 있을수록 동생들 지역 주민들 잘 챙겨가면서 같이 지역의 현안들 소소한 거 해결할 수 있는 것들 급한 것들 거기에 좀 집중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이런 맥락으로 굳이 뭐 유정복 시장님을 찾아간 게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그게 우선이 됐어야 되는 건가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예.
아마 민주당 의원님들도 알 겁니다. 유정복 시장님을 100번을 찾아가더라도 유정복 시장님이 그거에 발언하신 거에 대해서 민주당 의원님들이 따지어 묻는 게 맞습니다라고 저는 답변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본인의 의견을 얘기하실 거지. 그런 의미에서 그걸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저는 그게 한낱 그냥 정치인들이 흔히 중앙에서 하는 국민들이 눈살 찌푸리는 퍼포먼스 정도에 불과했기 때문에 왜 그래서 전반기에 계속 여야가 협치가 잘 되고 좋았는데 굳이 똑같이 따라하면서 이런 눈살을 찌푸리는 행동을 했을까?
예. 예.
그 내용이 옳다 그르다를 따지기 전에 좀 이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옳고 그름을 떠나서 잘 협치가 되어 있는 인천시의회가 뭐 유정복 시장이 그런 SNS 글을 올렸던 뭘 떠나서 꼭 굳이 그렇게까지 했어야 됐겠느냐.
네. 네. 지금 비상계엄보다도 지금 지역에서 굉장히 어려운 일이 더 많거든요.
예.
여기에 더 기름을 붓는 격이 된 건데 이럴 때일수록 빨리 급한 불부터 끄고 해결해 나갈 것들을 찾아야 된다는 게 맞다고 생각입니다.
의회는 뭐 의회 일, 뭐 정책적인 업무에 좀 중심을 줬어야 되는데 이 같은 민주당의 행태에 대해서 좀 문제가 있는 <laughs> 것 같다라는 얘기로 정리를 하고요.
네.
전 집이 또 자세한 얘기는 또 4부에서 계속 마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